대표님들 안녕하십니까? 모하비학개론입니다. 자, 오늘은 대표님들과 아, 모하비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 어, 모하비 오너로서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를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테슬라 모델 Y 알더블유디 모델이고 어, 올해 출고를 했었습니다. 어, 중국산 모델이죠. 오천사백구십구만 원짜리 모델인데 보조금 같은 거를 받고 뭐 실제로 출고를 하게 되면 오천만 원 초반, 뭐 취등록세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백사십만 원 정도를 감면을 받아서 뭐 실제로 한 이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뭐 그러나 저러나 오천만 원 초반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모델, 어, 모하비 마스터즈 등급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 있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 차량을 어, 업무용, 가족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이고 이제 공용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에 대한 애착도와 뭐 관심 그리고 어떤 정보 같은 것들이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저는 모하비 오너이기 때문에 어, 브이식스 육 기통 디젤 엔진을 사랑하고 프레임 타입에 그리고 각진 디자인을 사랑하는 그 오너의 관점에서 영상을 찍고 있다라는 점, 따라서 어, 테슬라 전기차에 대한 다소 부정적인 인식이 어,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점, 테슬라 오너분들에게 미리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하루 종일 모하비만 생각하고 모하비 사진만 찍고 다니고 또 모하비에 대한 정보만 배우고 있는 모하비학개론 운영자인데 왜 전기차를 샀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어, 전기차가 뭐 효율성이라든가 또 미래지향적이고 또 저 같은 특별한 사람뿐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또 전기차가 또 쓸모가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여러 가지 뭐 배우려는 입장에서 전기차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뭐 지금까지 한 삼 개월 정도 장기간 주행을 또 해봤고 또 디젤 차량과 비교해봤을 때 어떤 장점, 단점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기차를 구입했던 이유가 사실 유지비 때문이었고 뭐 유지비로만 얘기를 먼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디자인이라든가 성능 이런 것들은 사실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아, 모하비 같은 경우는 경유를 가득 채워 넣게 되면 약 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아, 모하비 연료통이 팔십 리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그 정도 금액 십만 원이 넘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 어, 경유 가격이 백 지금 현재 경유 가격이 천오백 원 혹은 천육백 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정도 주유를 하게 되면 운행 환경이나 습관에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육백에서 한 칠백 정도를 탈 수 있었고 연비는 평균 연비는 구 킬로미터, 리터당 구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삼백오십이, 어, 기본 복합 연비인데, 어, 잘 타면은 한 사백 정도도 찍히긴 하더라고요. 충전을 만땅으로 하게 되면 비용이, 어, 슈퍼차저의 경우는 한 이만 원이 좀 넘고 일반 급속 충전 같은 경우는 만 원이 좀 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가장 불편해하시는 것은 바로 충전 인프라이죠. 집밥이나 회사에서 충전을 완속으로 할 수 있는 경우라면 전기차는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반 주유소처럼 어, 충전소에 들려서 충전을 하고 가야 되는데 대략 한 1시간 정도 넉넉 잡아서 충전을 해야만 완충이 됩니다. 한 시간 충전이면 뭐 충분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 어, 기름 차량이면은 뭐 오 분이면 충분히 기름을 어디서든지 넣을 수가 있죠. 전기차를 급속으로 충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일이고 또 한 시간 동안 어떤 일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 굉장히 불편한 일인 것 같습니다. 차를 아주 사랑하지 않은 이상은, 어, 급속 충전은 저는 좀 불편한 문제인 것 같고요. 회사나 집에 완속 충전기, 저렴한 완속 충전기가 있다고 한다면, 어, 일 킬로와트당 약 이백 원 정도 좀 저렴한 가격에 충전을 할 수가 있고 급속 충전은 그보다 두 배는 더 비싼 가격을 내야 합니다. 어, 그래서 모하비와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 어, 사분의 일 혹은 오분의 일 정도 수준에서 연료비가 더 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료비 면에서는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금도 십삼만 원, 연간 십삼만 원밖에 내지 않고 고속도로 하이패스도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별도의 카드키를 제공을 하고 있지만 핸드폰 앱으로 연결을 하면 여러 사람들이 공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용 차량으로 막 굴리기에는 정말, 어, 좋은 차가 바로 전기차이지 않나. 특히 시내에서 막 왔다 갔다 여러 가지 일들을 볼 때에도 공용 차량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전기차다 보니까 어, 바로 최대 토크가 나오게 되고 뭐 시내에서 탄력적으로 주행하는 데에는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인 것 같고, 예, 고속 주행할 때에는 연비가 전비라고 하죠. 전비가 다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시내에서 많이 탄다면 굉장히 좋은 차가 바로 전기차인 것 같습니다. 어, 주행 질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저처럼 내연기관 기름차 디젤 엔진을 선호하는 사람에게서는 좀 어색한 그런 이질감을 느끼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 모하비는 마치 임재범처럼 가래가 끓어오르는 것 같은 그런 엔진의 탄력감, 압력 같은 것들을 느낄 수 있죠. 이 엉덩이부터 뭐 척추, 이 몸을 이 감싸는 디젤 엔진의 어떤 강력한 남성적인, 어, 파열음, 그르릉 그르릉 거리는 이런 진동들이 사람을 설레게 하고 또 굉장히 마초적인 감성으로 운전 질감을 선사해 준다면 이 차량은 어, 굉장히 컴퓨터 음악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너무 비이상적으로 높은 회전수가 나오게 되고 또 굉장히 빠르게 그 압력이 줄어드는 그런 느낌을 드는데, 전기차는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어서 페달을 밟으면 모터가 회전을 하고 페달을 떼면 one pedal drive라고 해서 회생제동이 바로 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모하비 같은 경우는 한번 악셀을 밟게 되면 토크가 천천히 올라가게 되고 악셀을 떼도 그 토크가 어느 정도 유지가 돼서 악셀을 떼도 차가 계속 밀고 나가는 그런 탄력 주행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전기차는 탄력 주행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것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풀악셀을 밟게 되면 마치 어딘가로 빨려드는 것 같은 어떤 진공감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렇게 기분 좋은 진공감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동차를 구입할 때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뭐 감안할 수가 있는데, 마치 디젤 자동차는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마치 스위스산 오토매틱 시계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전기차는 마치 어, 더 저렴한 디지털 시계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물론 기능이라든가 뭐 효율성 그리고 가격 면에서는 디지털 시계가 훨씬 더 좋고 유리하겠죠. 하지만 인간이 오토매틱 시계를 사랑하는 이유는 어떤 기계적인 메커니즘 그 자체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 같은 경우는 작은 플라스틱, 고무, 볼트 같은 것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고, 뭐 그런 것들이 고장이 나게 되면 엔진 전체를 드러내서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굉장히 복잡한 구조이고, 또 테크니션의 필요성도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전기차는 쉽게 말하면 배터리 그리고 모터, 그게 거의 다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소프트웨어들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단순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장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한다면 오토파일럿 기능인데, 이 오토파일럿 기능이 굉장히 단순 명료합니다. 야, 오른쪽에 보이는 이 칼럼 버튼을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 바로 자율주행으로 가게 되고, 어, 차로 유지 보조가 됩니다. 어, 현대기아에서 나오는 에이치이디 원, 에이치이디에이 투보다도 훨씬 더 정교하고 똑똑합니다. 차선 변경도 현재 지원을 하고 있고, 어, 이런 면에서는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현대기아 차량보다도 자율주행 기능은 이 테슬라 차량이 훨씬 더, 어, 훌륭한 것 같습니다. 뭐 종합적으로 정리해 본다면 집밥 그리고 회사밥을 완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전기차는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뭐 전기차가 디젤 차량이 안 좋다라기보다는 전기차가 효율이나 모든 면에서 더 월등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전기, 기름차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전기차가 더 좋기 때문에 조만간 전기차 세상이 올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뭐 유지비, 보수비, 뭐 어떤 면에서든 전기차가 더 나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유럽 같은 국가만 하더라도 전기차 보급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도 전기차 인프라가 어, 잘 되어 있지 않고 뭐 전기차에 대한 인식도 아직까지는 좋지 않기 때문에 전기차도 한번 좀 공부를 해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어, 전기차를 타보시면서 그냥 가족분들이랑 함께 공유하면서 모하비는 모하비대로 디젤의 매력을 느끼고 또 전기차는 전기차대로의 매력을 느끼게 된다면 오히려 더 멋지고 폭넓은 자동차의 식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모하비라는 차량이 주는 그 엔진의 감성, 뭐 엔진의 느낌, 그리고 출력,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아, 모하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엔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기차를 타보고 나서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디자인도 훌륭하고 뭐 프레임 타입, 사륜구동도 모하비의 매력이긴 하지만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의 감성, 마치 스위스산 오토매틱 시계 같은 그런 감성을 느끼는 것은 오로지 모하비에서만 가능한 거지 않을까. 뭐 전기차도 좋고 어, 디젤차도 좋고 그 중에서도 모하비가 가장 좋은 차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 중에서 혹시 모하비 타시는 분들 중에서 어, 전기차 혹시 주행하고 계시는 분들, 혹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있다면 저에게 뭐 질문 주시면 제, 뭐 제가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전기차에 대한 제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댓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하비학개론이었습니다.